할렐루야. 이월 마지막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이월 마지막 주에 시편 백이십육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으로 기쁨은 하나님의 주신 선물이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기쁨과 소망이 넘쳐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다윗은 늘 하나님께서 고치시고 치료하시고 함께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그 모든 노염들이 잠깐이고 하나님의 은총이 평생토록 임하며 여러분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기쁨으로 소망으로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할 때 하나님의 만난 것을 기뻐하세요 라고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것을 기뻐하세요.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만난 것을 기뻐하셔야 됩니다. 이스라엘 남유다 백성들이 오랜 세월 동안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 있었습니다. 포로 생활은 인생에서 가장 비참한 생활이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해방의 기쁨을 맛보면서 입에는 웃음이 가득했고 혀에는 찬양이 가득했습니다. 그들의 해방은 가만히 앉아서 주어진 복이 아니라 쟁취의 결과였습니다. 시편의 기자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 중에도 포기하지 않는 그 자세를 가졌습니다. 이스라엘 나라는 우리나라처럼 외적으로부터 많은 침략을 받은 수난의 역사를 지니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수난의 한 단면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고 범죄하다가 하나님의 진노로 나라가 망합니다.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칠십 년 동안 고난의 세월을 보냅니다. 그 하나님의 긍휼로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바벨론 제국을 멸망시킨 후에 칙령을 내려 각국의 포로들을 자기 나라로 돌아가게 합니다. 이것이 주전 오백삼십팔 년이었습니다. 이때 바벨론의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뻐하는 모습을 기록했던 것이 우리가 본문에 읽었던 시편 백이십육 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꿈에도 그리던 조국과 자유를 찾았습니다.
이제 기뻐하며 고국으로 돌아온 백성들이 미래의 꿈을 노래한 것이 오늘 본문 성경의 오 절과 육 절의 핵심의 말씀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라고 말합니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간을 다지를 가지고 돌아오리라라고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떤 어려움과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동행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기쁨이 배가 될 것이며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는 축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기쁨의 곡식단을 거둬들이는 행복으로 살아가는 비결을 아는 이 복된 주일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기쁨으로 단을 거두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기쁨으로 단을 거두려면 믿음을 가진 것을 항상 기뻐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에 있게 하시고 예배의 자리로 함께 하신 것 자체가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행복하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요, 소망이 있는 인생이요, 또한 가장 복된 인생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라고 말했습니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라고 말했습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고 주 앞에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예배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처럼 선택받은 백성이요 행복한 인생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고 소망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늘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생명의 길로 인도하셨으므로 우리는 행복자로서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분명한 사실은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들은 행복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와 기쁨 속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죄와 사망과 지옥의 권세에서 구원받아 영원한 영광의 나라를 누릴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성령께서 위로해 주시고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어서 여호와의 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위로를 주시고 소망으로 채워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구원받는 백성으로서 예배하기에 기쁨이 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평강과 위로와 소망으로 채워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늘 기쁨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영적으로 거듭난 천국 백성이 되는 것은 물론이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가치관이 바뀌고 세상의 사람을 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또한 세상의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능력도 갖게 됩니다. 어떤 상황에서든지 얼마든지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쁨이 어디에서 나오겠습니까? 기쁨은 내 안에 만족감이 있을 때 나오는 것입니다. 기쁨은 내 안에 근심과 걱정이 없을 때 나오는 것입니다. 나 혼자 여러분 해결할 수 있는 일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세상에 살면서 근심하고 걱정하는 일, 내가 해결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신다면은 이 모든 걱정과 근심이 물러가고 주님의 평강으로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 그 소망의 하나님이 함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를 초라하고 볼품없게 만드는 것은 어떤 상황이나 환경이나 조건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행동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역사하심을 따라 존귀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올바른 믿음과 마음을 가지고 올바르게 행동하고 살아간다면은 설령 우리가 좀 가난하고 남보다 좀 못 배우고 남보다 내가 내세울 거 없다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으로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영광과 기쁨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권세나 영광이나 지식이나 명예가 없어도요, 비굴해지거나 추해지거나 더러워지지 않습니다. 설령 억울한 일을 만나고 환난과 핍박을 당해도 원망과 불평과 저주와 증오가 되지 않게 하십니다. 이유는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승리는 우리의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성령 하나님이 함께할 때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린도서 육 장 십 절 말씀에 보니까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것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항상 기뻐하는 자이고 부유한 자이고 모든 것을 가진 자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때문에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이유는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가진 자고 우리가 부유한 자고 가난한 자 같으나 우리가 능력을 가진 자로 소망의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우리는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셔야 됩니다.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모든 것을 누릴 수가 있는 것이죠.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에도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라고 말했습니다. 믿음을 가진 이 그리스도인들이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할 때 모든 일들이 넉넉하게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주님의 성령의 역사하심 가운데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일, 즉 환난이나 곤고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 모든 일들 가운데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성령 안에서 아무것도 없어도 감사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고 모든 것을 이겨나갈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하는 가운데 자유함을 누리고 기쁨으로 고국에 돌아와서 그들이 하나님께 눈물을 흘리며 감사와 영광으로 돌렸듯이 우리 모두에게 여호와 하나님의 믿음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환난이 떠나고 걱정이 떠나고 근심이 떠나고 주님과 함께 평강의 삶으로 늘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 앞에 왜 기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느냐? 구원받는 것이 우리에게 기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정말 감사하고 기뻐하고 찬양받으며 살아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백이십육 편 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라고 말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해서 큰 일을 행하셨다라는 겁니다. 이 큰 일이 뭡니까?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낸 것입니다. 즉 해방받는 이 구원의 역사입니다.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온의 백성들로 예루살렘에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꿈인가 생시인가요? 너무나 기뻐서 춤을 추며 찬양하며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것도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뭐 저는 직접 당해보지는 않았지만은 우리나라가 과거에 일본의 식민지 통치하에 얼마나 많은 고통과 수모를 겪었습니까? 또한 얼마나 치욕스러운 과거인지 벌써 팔십여 년이 지나가고 있지만은 우리가 그 상처를 다 치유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그 상처에 피 묻고 상처받고 찢긴 그런 위안부 할머니들도 생존해 있는 사람도 아직도 있습니다.
우리나라 고유 영토인 독도에 대한 문제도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세상에서 남의 압제에 살아간다라는 것은 정말 고통스럽고 치욕스러운 일이죠. 그러니 그런 상황에서 해방된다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십 년의 시간이 끝나고 나서 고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사실 세상에서 사람에게 압제를 받는 것도 정말 치욕스럽고 고통스러운 일이지만 죄의 포로가 되어 살아가는 인생이 후에 당할 고통에 비한다면 아무것도 아니겠죠. 세상에서 사람에게 포로 생활을 할 때는 힘들고 고통스럽더라도 그래도 언젠가는 해방될 수 있다라는 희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 고통스럽고 어려운 순간에도 때때로 약간의 쉼이 없는 그런 웃는 시간도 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죄의 포로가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죄의 포로가 된다면은 우리가 결국 지옥 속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지옥에는 기쁨이 없습니다. 희망이 없습니다. 웃음도 없고요. 소망도 없고요. 평안도 없고요. 안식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옥의 반대인 천국에 무엇이 있을까요? 기쁨이 있습니다. 희망이 있고요. 웃음이 있고요. 소망이 있고요. 안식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님을 잘 믿고 믿음으로 천국에 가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구원받는 민족으로 살아가셔야 됩니다. 우리는 이 주님의 보혈로 천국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이 구원자의 마음으로 감사하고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라는 사실이, 그리고 내 죄를 씻어주셨다는 사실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셨다는 사실이, 지금도 우리의 길과 소망의 그 역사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 얼마나 큰 감격인지 모릅니다. 우리를 보배로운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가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뿐입니까? 우리가 이런 영원한 영광과 복을 받는 것은 물론 현실적으로도 큰 복을 받는 사람들이지만은 우리는 얼마나 큰 축복을 받았는지 다시 한번 돌이켜봤으면 좋겠습니다. 불과 이 나라가요, 빈민국가에서 반세기 만에 세계 십 위권에 들어간 민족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 극심한 가난과 환난과 외세의 침입을 받았던 이 대한민국이 이제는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안정된 그런 나라가 됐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 자만하고 있자니 또 한 번 위기가 찾아온 것 같습니다.
대통령이 탄핵되고 또한 이 국무총리가 없고 또한 지금 현재 지도자가 없는 이 대한민국이 아직도 혼돈의 시대를 겪고 있습니다. 우리가 과거에 해방되었던 민족이라고, 과거에 우리가 성공한 민족이라고, 세계에서 열 번째로 잘 사는 나라라고 그렇게만 생각한다면은 우리는 또다시 교만하고 또다시 우리가 하나님께서 감사하지 못한 백성들에게는 또 다른 고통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아픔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모두가 구원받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하루하루의 삶이 소망과 은혜의 삶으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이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살아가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한 대통령을 위해서, 정치인들을 위해서, 위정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나 혼자 살아가는 세상이 아니지 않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구원받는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지 않는다면은 우리가 어찌 이 세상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 땅의 삶을 살면서 구원받는 것에 대해서 기뻐하고 이 구원의 은총이 나뿐만이 아니라 우리 사랑하는 가족과 이웃들에게 또한 빛과 소금의 등불과 같은 역할을 하셔서 구원의 찬란한 빛을 비춰낼 수 있는 주의 교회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왜 기뻐해야 되느냐? 천국 백성이 된 것을 기뻐하셔야 됩니다. 오늘 성경 백이십육 편 이 마지막 절에 보게 되면은 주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기쁨으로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은 반드시 그렇게 되리라는 확신에 찬 고백입니다. 뭔가 좀 힘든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인도하심과 승리케 하심을 믿고 주님의 뜻을 따라서 성실하고 열심히 영적으로, 육체적으로, 물질적으로, 정신적으로 씨앗을 뿌리는 자는 반드시 기쁨과 감격과 은혜의 날이 올 것을 확신에 찬 고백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시고 그 하나님은 성과 진리로 의의 하나님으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진리이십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십니다. 그러기에 우리 인생들에게 천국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으로 천국에서 크고 놀라운 은혜와 상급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지만 우리가 이 땅에 어떻게 삶을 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가에 따라서 상급이 달라진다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면은 이런 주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영광된 미래를 내다보며 감사와 기쁨으로 열심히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새 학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봄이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추위가 끝나고 나면은 이제 꽃이 피는 소리가 들릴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에도, 여러분의 직장에도, 여러분의 사업에도, 우리의 삶에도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천국의 백성이 되고 꽃과 같은 아름다운 생애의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엄청난 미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영원하고 완전한 그 영광의 나라에 들어갈 백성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천국은 그야말로 고통도 절망도 미움도 어둠도 없는, 죽음도 없는 완전한 영생 복락의 길입니다. 우리가 왜 기뻐하지 못하겠습니까? 왜 우리가 소망 중에 거하지 못하겠습니까? 왜 우리가 불완전하겠습니까? 그것은 내 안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안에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 나간다면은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놀라운 일들로 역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과 십팔 절은 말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셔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삶과 함께 하여 주셔서 슬픔과 고통이 사라지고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해달라고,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천국과 같은 이 땅의 삶이 펼쳐질 줄로 믿습니다. 아파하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문제가 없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우리 앞에 늘 고통과 아픔과 문제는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내가 짊어지고 간다면 너무 무겁지 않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대신 져주신다면은 우리는 그분에게 맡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인생을 여호와 하나님 앞에 맡기신다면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소망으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시편 백이십육 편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망 중에 거하는 그들에게 이제 이스라엘 땅 예루살렘에 와서 그들이 눈물을 흘리며 기쁨의 단을 거두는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될 것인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믿음을 가진 거에 대해서, 우리가 구원받는 거에 대해서, 천국 백성이 되는 거에 대해서 늘 기뻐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농부가요, 가장 배고플 때 씨를 뿌린다라고 말합니다. 유능한 사업가는요, 불경기 때 시설을 투자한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인생에서 힘들고 어려울 때 더욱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인생으로 살아간다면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들이 다시 한번 기회로 우리에게 찾아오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은 힘들고 어려워도 기도하며 봉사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일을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솔로몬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도서 삼 장 사 절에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드린 이 시편 백이십육 편의 말씀처럼 조국의 멸망을 겪은 사람들이 울면서 포로로 끌려갔지만 다시 웃고 고국에 돌아와 부른 감사의 노래를 우리가 경험했듯이 오늘 만족하지 말고 오늘의 약속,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다시 한번 새기셔서 내 안에 하나님으로 충만하며 하나님으로 우리의 평생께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의 심령 가운데 기쁨과 소망이 찾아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인생이지만은 나와 함께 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기쁨과 위로와 소망에 복된 인생들이 되시고 이 한 주를 살아가실 때 여러분 모두에게 기쁨으로 하나님의 선물로 함께 하셔서 이 한 주도 승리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